자, 발에 걸어줄게. 어? 너 그 표정은 응가? 응가 표정이야. 아주 근엄하고. 어? 히브리서 9장 처음부터 읽을게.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비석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셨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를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 1차씩 들어가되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이 피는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것이라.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우니 이에 의지하여 드리는 예물과 제사가 섬기는 자로 그 양심상으로 온전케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만 되어. 이거 안 할 거야? <laughs> 여기다 놔야지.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만 되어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뿌뿌 뿌뿌뿌. 아이 예뻐. 뿌뿌뿌뿌 뿌뿌. 발바닥에 저 밥풀 하나 뭐지? 저거 나중에 먹으려고 붙여놨나? 맞아. 언제 먹으려고? 이제 오전에도 간식 한 번씩 먹을 거야? 어? 아직도 싸고 있구나. 화이팅! 화이팅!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을 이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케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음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 아직 기분이 확 좋지 않은 거 보니까 다 안 쌌네. 이를 인하여 그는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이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견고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을 때에는 언제든지 효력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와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위하여 우슬초를 취하여, 우와, 옷을 가져왔어. 우슬초를 취하여 그 책과 온 백성에게 뿌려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laughs> <laughs> 아, 털털이 좋아. <laughs> 아이고 웃겨. 어? 털털이가 좋아. 엄마 닮아가지고 보드라운 거 좋아가지고. 보드람이야? 넌 맨드람이잖아. 근데 평안이 머리도 이제 좀 보드람이긴 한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로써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어고 놓쳤다. 어떡해. 어? 아이 떨어졌어. <laughs> 영차, 영차. 평안하게 되게 무겁겠지. 무거운 이불 만지는 것보다 더 무거운 느낌일 것 같아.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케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오직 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아멘. 평안아, 이제 히브리서 9장까지 읽었어. 평안이의 표정을 봐서는 응가를 했는데 아빠의 킁킁을 한번 해볼까?
표정도 좋아 보이고 손도 따뜻하고 발도 안 차갑고. 까꿍. 보드라미 보드라미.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어쩌다가 아빠의 그 옷이 옆에 있었어? 아빠 옷이 아니다. 이거 엄마 옷이다. 아이고 햇빛이 예쁘게 비치네. 햇살이 비쳐요. 까꿍. 깡. 땅. 볼. 귀. 턱. 평안이 눈곱 뗄까? 평안이가 싫어하는 눈곱대기 한번 해볼까? 평안아, 평안아, 눈곱. 오, 이거는 괜찮은데? 눈곱, 눈곱. 눈곱, 눈곱, 눈곱. 눈곱. <laughs> 침. <laughs> 코, 귀, 귀, 손, 손, 발. 오, 이게 발. 저녁에 먹을 거 어디 갔어? 간식 먹어 어디 갔어? 발, 귀, 귀, 머리, 머리, 손, 손, 손? 아이고, 묻겠네. 자, 평안아, 오늘도 하루 잘 지내고 어린이집도 잘 다녀오고 하자. 사랑해. 아빠가 사랑해. 엄마도 사랑해. 아마 할머니도 사랑한대. 사랑해. <laughs>